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Haofa 남성용 더블 용수철 드라이브 자동 뚜르비옹 손목 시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정교한 기계식 무브먼트가 돋보이는 이 제품은 비즈니스 시계로도 손색이 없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시계의 다양한 특징과 장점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Haofa 뚜르비옹 손목 시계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스켈레톤 디자인입니다. 스켈레톤 디자인이란 내부의 기계식 무브먼트를 그대로 드러내는 방식인데요. 복잡하고 정교한 부품들의 움직임을 직접 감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계 애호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이런 디자인 덕분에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이 시계의 기계식 무브먼트는 고품질로 제작되어 정밀한 시간 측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뚜르비옹 메커니즘이 적용되어 있어 시계의 정확도를 높이고 시계의 균형을 유지해줍니다. 뚜르비옹 메커니즘은 과거 고급 시계에만 사용되던 기술로 시계가 놓인 각도에 상관없이 정확한 시간을 유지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시계에는 더블 용수철 드라이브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더블 용수철은 하나의 용수철보다 더 긴 power reserve를 제공하여 시계가 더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점에서 실용성과 성능 면에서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죠. 다음으로 착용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Haofa 남성용 뚜르비옹 시계는 고급스러운 가죽 스트랩과 스테인리스 스틸 스트랩 두 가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가죽 스트랩은 클래식하고 부드러운 착용감을 선사하며 스테인리스 스틸 스트랩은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상황에 따라 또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 시계는 비즈니스 스타일에 특히 잘 어울리는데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이나 공식적인 자리에서도 자신감을 더해주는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캐주얼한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데일리로도 무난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백구십구만 칠천이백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기존 가격 대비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입니다. 여기에 이십구만 사천백 이상의 금액을 구매하시면 추가로 칠천삼백팔십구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며 오 퍼센트 코인 할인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고급 시계를 이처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죠. 이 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확인하는 도구를 넘어 소장 가치가 있는 특별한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복잡하고 정교한 기계식 무브먼트를 감상할 수 있는 스켈레톤 디자인과 뚜르비옹 메커니즘, 더블 용수철 드라이브 시스템 등 시계 매니아들에게 사랑받을 만한 요소들이 가득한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Haofa 남성용 더블 용수철 드라이브 자동 뚜르비옹 손목 시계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시계를 찾고 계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